자, 쇼츠니까 빨리 할게요. 아니, 에어컨 일부 기사님들입니다. 이러시면 안 되는 게 그 7월 달쯤이에요. 요 에어컨 단자대가 녹아 있는 거예요. 그냥 전선만 이렇게 나사가 체결이 돼 있어 가지고 단자대 쪽이 녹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정상적으로 그 러그 체결해가 정상적으로 연결을 했는데 지금 에어컨 두 대를 더 확인을 해봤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전선 꼬아서 전선이 나사 체결이 돼 있고, 또 에어컨 한 대 더 있는데 걔도 마찬가지예요. 걔도 그냥 전선으로 체결이 돼 있고, 또 이 에어컨도 내부를 봤을 때 그냥 엔드 캡 없이 전선 이렇게 이렇게 꼬아가지고 그냥 전선이 절연 테이프로 뺑뺑 해가지고 연결이 돼 있더라고요.
네. 네. 네.
이거 저도 장비를 굉장히 오랜 세월 개발해봤지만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기업 분들은 좀 아니신 것 같고, 그 조금 저가형이나 뭐 아니면 그냥 개인 에어컨 기사님들이 그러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작업하시면 안 됩니다. 불나요. 아니, 전선 그렇게 작업하면 안 된다고 하니까 이런 댓글에 달렸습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싸구려 사서 그렇다고? 직접 하라고? 이게 말입니까? 방구입니까? 아니, 전문가시라면서요. 전문가라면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아주셔야 맞는 거 아닌가요? 열화상 카메라로 찍어봐도 10도 이상 차이 납니다. 저거는 잘못됐습니다. 이게 진정한 전문가 아니신가요? 이분도 저거 잘못된 겁니다. 현장에서 저렇게 작업하시면 당당하게 요구하십시오. 이게 얼마나 멋지신가요? 그리고 네이버 카페분들, 제 영상에 좌표 달린 건 알고 있었는데 220만 뷰 조회수 중에 259 조회수밖에 안 들어왔어요. 조금 더 분발 부탁드립니다.